주연아, 요 삼각형 넓이 얼마야? 2분의 A R 맞아? 여기네. 여기도 R이니까 밑변과 높이라고 보면 2분의 1 BR 2분의 1 CR 이라고 하는 게 넓이가 됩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2분의 R로 묶으면 너희가 알고 있었던 그 공식이 유도가 된 거야. 이게 유도 과정이야. 일부러 보여준 거야 한번. 물론 외우는 거야. 외우는 건데 이렇게 되겠고, 그럼 이제 그 문제를 풀러 갈게요. 그 문제는 여기가 A고 여기가 3이래. 여기 3이래. 여기 A래. 그럼 얘들아, 그럼 우리 여기 뭐라고 잡을 수 있어? 피타고라스니까 A의 제곱 더하기 9라고 잡을 수 있는 거 맞아요? 아니에요? 맞지? 자, 그럼 출발할게. 전체 삼각형, 여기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전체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A가 되겠고, 다음 오늘 외운 공식에 의해 2분의 R에 뭐 더하기 뭐 더하기 뭐 1, 2, 3 다시 루트 A의 제곱 더하기 9에다가 A 더하기 3이라고 하는 친구를 뭐 하시면 돼? 더하면 되겠다. 그러면 2분의 2분의 치고 문제에서 봐요. 문제 봐요. 뭐분의 뭘 원해요? A분의 R을 원하지 않나? 그러면 A를 요식으로 나누면 내가 A분의 R이라고 하는 식을 한 방에 뽑아낼 수가 있어요. A분의 R이라는 식. 그럼 이 친구가 어디로 가면 돼? 여기로 가면 되겠지. 이렇게 되겠지. 문제에서는 A가 어디로 갑니까? 0으로 가요. 이 문제입니까? 내가 공식만 알았어도 무난하게 풀리는 문제가 되니까 0, 0, 3 더하기 3분의 3. 따라서 답은. 연습하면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 오른쪽에 있는 배경 지식만 좀 탄탄하게 잘 잡아주셨으면 좋겠고, 법선 관련된 문제 했고, 오케이. 오늘의 마지막 문제 1은 아니, 오늘의 마지막 문제는 13번으로 하겠습니다. 풀어보세요. 이게 마지막 코멘트일 것 같아요. 왜? 삼각함수를 이용할 것 같아요, 선생님이. 그래서 너희가 풀 수 있는 방법으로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내가 풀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보여줄 테니. 어렵습니다. 복습 엄청 많이 하셔야 돼. 이걸 외워야겠죠, 처음으로. 수학원이에요. 이게 수학원이에요. 수학원에서 삼각함수 마지막 100급 챕터입니다. 좀만 힘내시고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제 화이팅! 안돼, 영찬. 가자 가자.
얌얌. 그림을 그려볼까? 주연아, 몇 시냐?
43분.
43분이요. 7분 후에 가겠네요. 책 잡히면 안 돼. <laughs> 자, 한번 가볼게요. 아, 일단 풀어봐. 나 그림 좀 그릴게. 동그라미 하나. 동그라미 하나. Q 하나. P 하나. 법선이겠죠? 요게 맞죠? 그 다음에 R 하나. 삼각형 넓이 하나.
혹시 이거 어때? 한번 봐봐. 한번 봐봐. 힘들죠? 봐요. 90도 맞지? 세타 어때? 괜찮아? 그럼 문제에서 원했었던 ST라고 하는 친구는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사인에 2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라고 봐도 돼요? 안 돼요? 되겠지? 아닌가? 근데 반지름은 문제에 이미 루트 2t분의 1이라고 나왔고 문제에. 그러면 내가 결국에 저놈의 새끼 둘 곱하면 2t 제곱분의 1이라고 하는 걸로 나올 것이고 여기 두 개가, 그치? 그럼 혹시 이걸 기억하나? 이걸 기억하나? 이걸 코사인 세타라고 말할 수 있나? 말할 수 없으면 요거는 이제 변환이라고 하는 걸 공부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정확하게. 요거는 수학 1에서 나올 거니까 변환 관련된 필기 하나만 해줄게요. 이 친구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상관없어요. 딱 두 가지로 나뉩니다. N이 홀수일 때. N이 홀수면 정확하게 사인은 뭐가 되고요? 코사인. 코사인은 뭐가 되고요? 사인. 그래서 탄젠트는 뭐가 돼요? 탄젠트 분의 1이 되는 거예요. 변환이 되기 때문에. 정확한 원리는 내가 수학원 수업에서 한 번 더 코멘트 달게요. 여기선 변환이 되지 않습니다. 사인이 사인, 코사인이 코사인, 탄젠트가 탄젠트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거요. 변환한 다음에 부호죠. 영상 잘릴 것 같으니까 여기 앞으로 붙일게요. 부호죠. 부호는 어디로 보는 거냐? 현재 내부와 앞에 붙어있는 친구에 대한 부호로 보는 겁니다. 부호는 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걸로 보는 거예요. 얼, 싸, 한, 호 가지고 보는 겁니다. 저거는 뭐 구체적으로 이렇게 볼게. 자, 그럼 이 문제 똑같아요. 자, 잘 봐요. 2분의 파이 앞에 숫자가 뭐? 홀수지? 라고 해서 코사인으로 바꿨고, 여기 몇 사분면? 2사분면에 사인의 부호는 뭐죠? 플러스예요 라고 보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코사인 세타만 구하면 끝 아니야? 근데 그거 알아? 코사인 세타는 나왔어요. 아닌가? 아니라고 주장할 수 있지만 얘들아, P좌표 얼마라고 나왔어? P좌표 T 플러스 T분의 1이지. 그러면 여기는 빗변이네. 직각 여기 있거든. 빗변이네. 근데 반지름 나온 거 아니야 얘들아? 그러면 다시 잘 봐. 요게 코사인 아니냐? 끝났네. 이거분의 이거네. 그래서 이 문제는 4t제곱분의 1 곱하기 t 플러스 t분의 1에 뭐 루트 2t분의 1 이렇게 되고요. 잘 봐. 그러니까 선생님 수업을 많이 들어보면 아시죠? 내가 이거 번분수라고 표현하면서 뭐라고 어떻게 풀어? 어떻게 풀어? 통분 안 하지. 통분하면 개뭐라 하죠 이제. 분모 분자에 같은 t를 곱하시는 거죠. 이런 걸 연습을 계속 해주셔야 된다고. 도형 보실 때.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여긴 앞에는 4t제곱분의 변함없이 계속 곱하고 그 다음 여기 얼마? 전개하면 t제곱 플러스 1 나오고요. t 곱하면 루트 2 분의 1을 뒤로 뺄게요. 분자에 있으면서 꼴 보기 싫으니까 라고 할게요. 괜찮아. 끝났어. 뭐가 나왔어? ST가 나왔어. 거기에다가 뭘 곱해서? T 4제곱을 곱해가지고 뭐 하면 돼? 무한대를 돌리시면 돼. 그럼 어차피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4차분의 4차니까 4차분의 4차는 최고차항의 계수비가 되겠지. 최고차항의 계수비는 따라서 계수만 읽으시면 되겠다. 4루트 2분의 1. 6단계 답에 있을 리가 없잖아. 따라서 답은 8분의 루트 2. 이 문제는 이렇게 풀어봅니다. 저한테. 혹시 도형 분석을 제대로 안 해보셨다면 요 연습을 진짜 많이 해주시면 돼요. 엄청 중요한 문제고요. 요 직각삼각형을 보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오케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아,
숙제는 거기까지. 숙제 많아. 거의 100문제야. 근데 뭐 일주일 후에 숙제이기 때문에 화요일에 하지 마시고 오늘, 내일, 모레 중으로 하세요. 죽을 뻔했다. 오, 그래도 에너지가 요만큼 남았어.
선생님 잠깐만 나와주세요.
조심히 하고 빨리 14번 넘어가.
응? 나 집에 못 가? 아니, 나 집에 못 가. 나 집에 안 가.
집에 못 간다고?
나도 안 가.
신지야, 우리 내일 보강할까?
재밌어.
아니야. 다음 주까지 기다려줘요.
지질래 너 진짜로?
아니면 이렇게 해보자.
너 오늘 나랑 싸울래?
내일 금요일에 수업하잖아요, 우리.
싸우자.
금요일까지에 대한 양을 보면서 우리 다음 주 보강을 좀 잡아봅시다.
나도 처음에 그렇게 들어.
해봤는데 좀 빡셀 수도 있잖아요.
그래?
만약에 나한테 말해. 내가 영상 업로드 다 해놨거든. 일단 보내줄게. 알겠죠? 한번 해보고 힘들면 말해요, 바로.
야, 이거 진짜 안 가져갈 거야?
내 번호 알죠?
아니, 어.
몰라요? 알아요? 어, 왔어요? 어, 오케이, 됐죠. 하은아, 우리 수열의 극한은 이번 주, 아니, 그러니까 이번 주 이수도 보고 그다음 다음 주부터 진행하자.
뭘요?
알겠지? 그 수열의 극한 보강 1단원 보강.
저 학원비 시간 없어요.
거짓말 하지 마요.
진짜요.
그 다음에 다음 주 월요일에 창동고 신규가 한 명 오거든? 그 친구도 1단원 안 돼 있거든? 같이 하자. 다음 주부터.
누군데?
지우라는 친구인가?